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있는 정사각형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라 그랬습니다. OC 벡터와 같은 벡터를 구하라 그랬죠. OC 벡터. 요 벡터와 같은 벡터는 크기하고 방향이 같은 벡터니까 AB 벡터가 되겠죠. 그리고 OB 벡터의 크기를 구하래요. 한 변의 길이가 1인 벡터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돼요? 루트 2가 되죠. 루트 2가 되고 OB 벡터와 크기가 같은 벡터는 OB 벡터와 크기가 같은 벡터는 BO 벡터, 역벡터지만 크기는 똑같죠. 방향이 반대일 뿐이고, 그지? 그리고 AC 벡터의 크기도 루트 2니까 AC 벡터 혹은 CA 벡터 이렇게 되겠습니다. 되겠나요? 그 다음에 자, CB 벡터와 크기는 같은데요. 방향이 반대인 벡터는 반대가 돼야 되니까 AO 벡터가 돼야 되겠죠. 되겠습니까? 이때 A 벡터를 A, B 벡터를 B, C 벡터를 C라고 했을 때 AB 벡터와 BC 벡터, BO 벡터를 각각 A, B, C를 써서 나타내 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요. OA 벡터를 A 벡터, 그 다음에 OB 벡터를 B 벡터, 그리고 OC 벡터를 C 벡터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때 자, AB 벡터는 C 벡터랑 똑같고요. BC 벡터는 A 벡터의 역벡터니까 마이너스 A 벡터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BO 벡터 역시 B 벡터의 역벡터니까 마이너스 곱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되겠습니까?